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어, 오늘 이제 그 평택 농업기술센터에서 팸투어를 합니다. 팸투어. 팸투어를 하는데, 어, 평 다섯 농가를 갖다가, 어, 방문을 해서 좋은 농산물을 갖다가 소개하는 그런, 어, 팸투어를 하는데, 오늘은, 어, 이번에는, 어, 블루베리 농장, 블루베리 농장인데 팩토리 블루베리 농장. 아주 그냥 농장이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어요. 깔끔하게 돼 있고, 어, 오늘 파워 블로그들하고 그 다음에 평택, 어, 평택 농업인 농투버들, 어, 농투버들하고 같이, 어, 팩토리 농장, 어, 여기서 블루베리 농장에서 블루베리가 어떻게, 어, 재배를 되고 맛있는, 음, 블루베리를 갖다가, 어, 직접 제가 체험하고 먹어보면서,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팩토리 블루베리 농장 안으로 들어가서 직접, 어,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셨기 때문에 기본 재배 기술이나 이런 건 배울 수 있었고, 뭐 부모님 뭐 땅에다 했던 그런 건 없고.
그 전에 이제 부모님 블루베리 하셨다가 그 블루베리에 이제 안 하시게 됐는데 그걸
예. 예. 할 수 있었군요.
여기는 두더지가 이렇게 있으니까 두더지 덫을 갖다가 이렇게 군데군데 두더지 지나가는 자리마다 이렇게 해놨어.
되게 젊어 보이는데 이제 만, 만 한 살, 만 한 살.
근데 이렇게 놓으면 잘 안 잡혀요. 묻어놔야 돼.
블루베리
묻어놔야만 두더지가, 어, 잡혀요. 이게. 음, 여기도 이렇게 해놨는데 이렇게 놓으면 안 잡혀요. 이게 아예 그냥 어둡게 흙으로 딱 묻어놔야만 이게 두더지가 잡히지, 이렇게 놓으면 잘 안 잡혀요.
이거는 이제 하나씩 끼시는데 이거는 이제 만성기.
여기 그저 막을 쳤는데.
와, 아주 뭐 블루베리가 아주 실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블루베리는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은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 따서 한 입에 싹 먹어야 맛있답니다. 자, 역시 블루베리는 이렇게, 어, 한꺼번에 딱 따서, 자 보세요. 한꺼번에 딱 따서, 한꺼번에 딱 따서 한 입에 탁 털어넣는 거, 이게 이제 블루베리 가죽이 막 입안 입속에서 막 탁탁 터지면서 그 맛, 그 맛, 그 맛, 그 맛, 음, 그 맛이 최고랍니다. 음, 와, 여기도 새콤달콤하게 진짜 맛있어. 음.
이렇게 지금 가죽도 되게 보니까 단단해요. 우리가 비가 많이 왔는데도 되게 단단해요. 단단하고 되게 맛있어. 이게 그 어떤 데 블루베리 이렇게 먹으면 약간 단맛만 있고 그런데 여기는 새콤한 맛하고 단맛하고 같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지금 이제 한참 막, 어, 이제 이번 주부터 막 따기 시작하나 봐요. 그러니까 택배 주문도 가능하니까 이때 제 전화번호 갖다가, 어, 문자로, 아니, 전화번호 갖다 밑에, 어, 자막으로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저쪽 뒤에 지금 우리, 어, 평택 농어민 유튜버들하고 그 다음에 파워블로거들하고 영상도 찍고 그 다음에 사진도 열심히 찍고 있는데, 어, 팩토리아, <laughs> 팩토리아, 어, 블루베리 농원이, 어, 오늘 그 팸투어를 통해서, 어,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농원이 되도록. 그리고 일단은, 어, 이렇게 소개를 한다 그래서, 어, 뭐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일단 첫째가 맛이잖아요. 맛이 좋아야, 품질이 좋아야만, 어, 뭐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어, 제 뭐 솔바위 농원에서 제가 늘 소개를 하는 농가들은 대부분 다 맛과 품질 그런 거 뭐 대부분 우리 솔바위 농원 구독자님들이 확실히 보장하는 거잖아요. 예, 저도 보장하고. 음, 그러니까, 어, 팩토리아 블루베리 농원 내 전화번호 남겨둘 테니까, 어, 한번 나중에 택배로 주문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습니다. 자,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농바빠님도 열심히 지금, 어, 고프로 갖다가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네.
야,
여기 블루베리 맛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어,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보면은
네. 이거 먹는 방법 이렇게 여러 개 한꺼번에 따서
아유, 제 막 그렇게 먹을 수는 없고 한 요 정도면 적당하죠, 뭐 요 정도.
이 정도로?
네.
아, 자, 이렇게 갖고 탁 털어서, 우와, 이 과즙이 탁탁 터지는 맛.
딱 들고서 이제 탁 털어놓고
이, 이게, 예, 음, 새콤달콤.
단단하고 무르지 않고 새콤달콤. 여기 새- 여기도 새콤달콤.
예, 여기도 새콤달콤.
맛있어요.
와, 역시 우리 농부아빠님이, 아, 먹는 거 되게 좋아요. 딱 그 등치도 있잖아. 먹방 아주,
제가 여기서 여기저기 이게 조금씩 다 먹어봤는데 대체적으로 맛은 새콤달콤한 편이고 다 균일한 것 같아요.
예. 음,
근데 품종이 좀 달라가지고 어떤 건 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하는데 다 괜찮아요.
음.
맛있어요.
아, 올해, 아, 올해 비가 많이 왔는데 생각보다 블루베리가 맛이,
그러니까 올해 비가 좀 덜 왔으면 더 맛있었을 거예요.
그치.
예, 정말 아쉬운 게.
예, 아쉬워, 그죠? 예.
그래도 그렇게 비가 왔는데도 이 정도면 훌륭하죠.
응, 맛이 아주 과가, 어.
오늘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팸투어 평택 농업기술센터에서 어, 평택 농가 다섯 농가를 갖다가 어, 이렇게 팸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팩토리 농장, 예, 현덕면에 있는 어, 블루베리 농장을, 팩토리 농장을 마지막으로 이렇게 봤습니다. 청년 창업농이고, 어, 아직 되게 젊은, 어, 창업농께서 블루베리 농장을 갖다가 굉장히 크게 아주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창업농. 우리 그 팩토리 그 농장주께서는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팔십일 년생 마흔하나.
마흔하나요? 어, 근데 뭐 청년은 아니잖아.
예.
<laughs> 근데 되게 젊어 보이시네.
예, 이제 끝, 끝났고 이제 의무 영농 기간.
아, 음, 아, 그래요?
예, 삼 년 지원받고 삼 년 이후 삼 년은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네. 아까 지금 아까 육 년 정도 됐다 그랬나요, 이거?
예, 예.
블루베리? 어, 근데 평수가 굉장히 큰데 이게, 어, 사람 구하고 뭐 이런 것도 만만치 않을 텐데.
그렇죠. 근데 생각보다 임대료가 저렴해서.
아, 임대료가, 어, 둘 다 임대료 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어,
삼천오백 평에 뭐 임대료 해봤자 삼백, 오백, 오백오십, 그런 거의 저렴하죠.
저렴할 정도가 아니라 거저 수준인데?
근데 농사를 지려고 맘만 많이 먹으면 뭐 땅 임대는 뭐 동, 동네에서는 뭐 그냥도 저먹으라고도 하니까 마음만 있으면 뭐 임대료는 뭐 문제가 아니죠.
응, 응. 아, 이거 그러면 우리 이거 솔바위농원 유튜브 보는 귀농귀촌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이거 다 현대계 팩토리 농장 또 오셔가지고 이거 문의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거저 땅 얻으려고.
임대, 임대.
<laughs> 임대. <laughs> 맞아요.
땅 매매는 너무 비싸고 비싼데, 예, 임대는 저렴하죠.
여기는 되게 비싸잖아, 그죠? 예. 음. 아, 오늘 여기, 어, 블루베리 팩토리 농장에서 제가 블루베리를 한번 쭉 직접 먹어보고 따보고 그랬는데, 어, 새콤달콤한 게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이게 한번 아까 전화번호가 다시 한 번만
공일공 육사공공 이칠오일,
공일공 육사공공 이칠오일 여기로 해서 문자를 주시면, 어, 맛있는 블루베리를 갖다가 직접 집에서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육사공공 이칠오일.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laughs>